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엉클 서종관입니다. 금일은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 여덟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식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실내에서 식물을 키우시다 보면 늘 부딪히는 부분이 빛 부족입니다. 빛이 부족한 공간에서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을 여덟 가지를 가지고 왔고요. 빛이 부족하면 광합성과 증산작용 등이 부족해서 탄소 동화작용이 잘 일어나지 않고 상대적으로 제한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영향을 적게 받아서 적은 빛으로도 잘 성장할 수 있는 식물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시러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처음으로 홍콩 야자입니다. 정식 이름은 셰플레나 홍콩이 되고요. 실내 공기 정화력이 매우 우수한 식물에 해당이 됩니다. 특히 담배 연기를 잘 흡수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고요. 삽목도 젖은 흙 삽목이 잘 이루어지고, 아, 적응력도 강한 식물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추위에는 매우 약하기 때문에, 어, 주의가 필요하고요. 겨울나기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빛은 partial shade에서 partial sun 구간에서 잘 성장하고요. 간접광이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 지나갈 수 있는 곳에서 성장을 잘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호야입니다. 아름다운 별 모양의 꽃과 향을 가진 그런 식물이 되고요. 어, 박주가리과 호야속 다육식물이 되겠습니다. 원산지는 동아시아, 호주 등지고요. 품종이 매우 다양하고, 아, 지금까지 많은 품종이 개량돼 가지고, 어, 나오고 있습니다. 직사광선은 한 세 시간, 네 시간 자리부터 간접광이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지나가는 곳까지 성장을 잘 할 수 있고요. 빛이 부족하더라도, 어, 견뎌낼 수 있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어, 실내, 에, 식물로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테이블 야자입니다. 카메도레아 속 야자과 관엽식물에 해당이 되고요. 남멕시코, 과테말라, 울창한 열대 우림에서 자생하는 식물입니다. 따뜻하고 습한 기후에서 잘 성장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푸르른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실외에 키우실 때는 반, 밝은 간접빛을 적절히 보여주시는 것에 주의를 해주시고요. 실내에서는 partial shade 식물이기 때문에 밝은 간접광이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 들어오는 환경에서 키워주시면 좋습니다. 장시간의 직사광선에 잎이 탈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산호수입니다. 산호수는 자금우과 상록소관목에 해당이 되는 식물이고요. 어, 관목형의 덩굴 식물로 나무 그늘 같은 환경에서 성장을 하고 그리고 덩굴로 타가듯 성장을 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잎의 가장자리가 톱니 모양으로 생겨서 특이하고 열매와 꽃이 많이 달리는 어, 그런 식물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늘 푸른 식물인 산호수는 다습한 환경을 좋아하고요. 장시간의 직사광선에 약한 성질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흙은 유기질이 풍부하고 촉촉하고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흙에서 키워주시고요. 습도가 높고 온난한 기후에서 잘 성장할 수 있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Partial shade 식물로 간접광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지나가는 곳에서 잘 성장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로 아글라오네마가 되겠습니다. 아, 적색 아글라오네마가 시암 오로라가 되고요. 어, 이렇게 흰색과 무늬가 들어간 것이 다이아몬드 혹은 스노우 사파이어라고 불리는 품종입니다. 잎의 색과 무늬에 따라서 다양한 아름다움을 가진 천남성과의 식물이고요. 화려한 무늬와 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빛과 습도 영향을 적게 받는 편이에요. 그래서 가정에서 쉽게 키우실 수 있고 충분한 환기로 흙이 마르고 젖는 그런 환경을 잘 느낄 수 있도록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식물에 비해서 줄기와 잎에 수분을 저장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물 부족에 강하고 가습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수경 재배가 가능해요. 그래서 물꽂이를 통해서 수경 재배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에서 쉽게 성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Partial shade 식물로 간접광의 경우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지나가는 곳에서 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스톤 고사리가 되겠습니다. 고사리목 고란초과의 식물이 되고요. 양치식물로 나무 그늘과 같은 환경에서 잘 성장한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초본의 다년생 식물인 보스톤 고사리는 다습한 환경에서 어, 성장을 잘 하고요. 직사광선에 약하다. 특히 여름 직사광선에 더 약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고요. 흙은 유기질이 풍부하고 촉촉한 그런 부식성 있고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흙에 잘 성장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생지는 아프리카, 아메리카, 브라질 등지가 되고요. 열대 환경에서 잘 성장한다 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나무 그늘과 같은 환경 좋아해서 partial shade 구간에 잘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간접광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지나갈 수 있는 곳에서 키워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스파티필룸이 되겠습니다. 천남성과 스파티필룸 속 여러해 살이 식물이 되고요. 원산지는 열대 남아메리카, 베네수엘라나 콜롬비아 등지가 됩니다. 열대 환경에서 습한 그런 습도를 느끼면서 성장했던 그런 식물이고요. 수분을 뿜어내는 증산작용이 원활해서 천연 가습기의 역할을 잘 수행하는 식물이 되겠습니다. 성장 온도가 이십에서 이십이 도, 그리고 생육을 위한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구간에서 성장을 잘 하고요. 겨울나기 온도는 추위를 타는 편이라서 십 도 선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셜 쉐이드 식물로 간접광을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보여주신다면 잘 성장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식물 여덟 종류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